나에게 우유를 늦게 따주다니 씩씩 절대 뺏기지 않겠다.
까꿍? 어? 서해 까꿍? 아, 까꿍했어! 어? 서해 뭐해? 서해 뭐해요? 와, 까꿍했다요! 아, 귀여워. 어? 어떡해? 돌접종 다녀왔는데 뭔가 슬슬 열이 오르는 것 같아요. 사실 어제부터 좀 콧물도 나고 기침을 좀 하긴 했는데 소아과 가서 한번 증상 보고 맞춰도 될 것 같다 하셔가지고 맞추고 왔는데 오늘 그 저는 사백신으로 맞췄거든요. 일본 뇌염이 두 가지 있더라고요. 하나는 생백신, 하나는 사백신. 생백신은 일 회당 칠만 원 비용이 발생하고 두 번 받는 거고요. 사백신이 더 오래된 백신인데 사백신은 다섯 번을 맞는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또 다 장단점이 있어가지고 저는 그냥 제가 워킹맘이었으면 그냥 두 번 맞는 생백신을 했을 것 같은데 그냥 사백신으로 했어요. 오래된 백신에 대한 믿음도 있고 해가지고 오래됐으니까 괜찮겠지라는 그런 생각도 있고 해서 그냥 사백신 맞췄는데 되게 불쌍했어요. 너무 많이 울어가지고. 이제는 그 병원 분위기를 알게 된 것 같아요. <laughs> 그 자유로워요, 아기가? 너무 자유로워, 요즘에. 엄마 해줄게. 아, <laughs> 진짜. 엄청 고집쟁이가 됐습니다, 요즘에. 막 숟가락도 자기가 한다 그러고. 어, 해줄게, 엄마가. 응, 뿌까뿌까야, 뿌까뿌까야. 주세요. 주세요. 열을 내린다는 미나리. 한번 미나리 새우전을 해보려고요. 애기들이 엄청 좋아한다 그래서. 근데 서해는 새우를 안 좋아하더라고요. 최대한 잘게 조사줬어요.
아이고 잘해.
새우.
엄청 잘하네. 빵빵빵.
새우 양 많이 할 수가 없으니까. 근데 새우를 그렇게 안 좋아하던데. 두 개를 활용해줍니다. 가루는. 부침가루는 그 소금이 들어있어가지고.
짜잔. 엥? 이게 뭐요? <laughs> 이제 많이 던지네?
하나 먹어봤는데 어른들 입맛은 대성공인데 애기는 모르겠다. 잘 잘라줘야 될 것 같다. 완전 반응 너무 좋아요 지금. 한 입 줬는데. 완성. 여기다가 밥이랑 소고기 완자 주려고 합니다. <laughs> 미나리 농사 짓는 줄. 바로 던지는구나.
왜?
다, 다 던져버렸어, 바닥에.
다?
마지막에 주워야지. 음! 음!
음하고 있네 저.
음은 음대로 하고 버리는 건 다 버리고. 난 누가 이렇게 차려주면 너무 좋겠구만. 좀 뜨거울 거야, 밥은.
아, 이 물이 없구나 아직.
<laughs> 맛있어? 전이랑 같이 밥 먹어야 되는데?
꽉 조여야 되겠더라. 그거 막 던져가지고.
어때? 어, 그거 끊어먹지도 않고 바로 입에 다 넣는다고? 그래서 하도 신발을 안 신어서 요거를 일부러 조금 큰 사이즈로 샀습니다. 근데 그냥 가성비 있는 걸로 샀어요, 일부러. 지금 서혜가 십이 개월이 됐는데도 스스로 그냥 서 있는 것도 안 하거든요. 뒤에서 이렇게 안아주면은 발이 이렇게 땅에 닿으면 바로 하늘로 발을 올리면서 안 서려고 해요. 그래가지고 혼자 서 있지도 못하니까 언제 걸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서 일부러 그냥 조금 살짝 큰 신발로 시켜가지고 신발에만 좀 적응할 수 있도록 이렇게 했는데 요 며칠 동안 요거 되게 잘 신고 다니고 양말이야 이러면서 신기니까 조금 울려고 하다 가만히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날부터는 엄청 잘 신고 있어요, 이거. 그리고 또 사본 게 이거 바디로션 이거 사봤어요. 크림만 계속 썼었는데 로션이 좀 더 흡수가 잘 될 수도 있잖아요. 그냥 크림만 계속 고집했었는데 요거 쓰시고 좋아졌다고 어떤 분이 해주셔가지고 로션을 쓰니까 더 나았다 하셔가지고 한번 요거 사봤어요.
어머, 했다, 했다.
어어어. 골반 잡으니까 서는데?
왜 어, 그렇게.
가만히 있네.
서 있긴, 아, 근데 자꾸 꿇어앉지.
어, 진짜 무겁다 얘.
무거워, 무거워.
못해, 나. 내가 못하겠더라고, 나도.
예.
어, 골반으로는 잡기 힘들구나.
와!
와, 섰다!
아이고, 잘하네.
아, 골반 잡으니까 그나마 서네.
어, 골반 잡으니까
따라따따다다. 아, 참, 진짜.
안 할라 그런다.
안 할라 그래.
안 할라.
네.
언제까지 기어다닐까, 우리 애기.
언제까지 땅이랑 기어다닐 거야? 아이고, 좋아, 좋아, 좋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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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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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머, 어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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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아이고, 개고장이.
예, 이렇게 들어보면 처음에는 하다가 힘이 좀 빠지는 것 같아요, 살짝.
서혜야. 없나 봐, 아직. 좀 냅둬. 한 달 있으면 하겠지.
엄마, 나는 근데 한 달 있어도 안 할 것 같아.
그리고 얘 이거에서 발전한 건가 이제?
이제야 발전한 거라고?
어.
그래? 근데 서혜가 힘이 없나 봐.
어, 이거 아까 보니까 진짜 밀지 않더라.
예, 이렇게 가더라고요. 그, 어.
응. 그래서 얘 또 안 미네, 그랬지.
왜?
발- 이제 이거 안에 힘이 별로 없나 봐, 생각보다.
덩치가 어마무시하시거든요? 아니면 몸이 커서 몸이 무거울 수도
어.
원래 무, 몸이 무거우면 빨리 못 걷는 데더라, 살찐 애들이.
있지.
아.
근데 그렇게 살은 안 쪘는데.
아니, 살 안 쪘어.
<laughs>
<laughs> 그냥 등발이 <laughs> 있어서 모르겠다.
응. 그런가?
그냥 힘 없을 수도 있고.
아, 십사 개월에는 걷겠지, 설마.
힘이 아직.
어, 내가 한 십사 개월 보고 있어, 지금.
음. 어떤 애들은 십칠 개월에 걷는 애도 있대.
어, 나도 봤어. 십칠 개월도 있어.
어, 십칠 개월에 걷는.
못 찍어서 다시 해봐.
다시 해볼까?
서보자!
안 하려고.
아이고, <laughs> 안 해, 안 해.
안 하려고 하잖아.
힘들어서 그래?
그냥 힘든 거 안 하고 싶을 수도 있고.
음.
아, 이거 좀 힘드네? 서는 거는?
힘들어서 그런가 봐.
이럴 수도. 빠라빠라라.
너무 쳐다본다.
자기 모습을 막 쳐다보면서. 춤출 거야! 아, 춤출 거야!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춤출 거야! 춤출 거야!
<laughs>
<laughs> 아니, 거울 좀 높게 달아줘야 될 것 같아. 음식물이 사이에 많이 떨어져서 요 큰 사이즈를.
야, 기다려야지 엄마가 주지.
또?
날씨 좋은가 보다.
날씨? 헉! 바닥에.
음.
응? 이게 뭐야? 숙주나물. 아, 맛있구나. 음, 이런 맛이 세상에. 서야 뭐해? 어, 저 머리를 또! 안 돼! 서야! 머리 뽑힌다니까. 어, 뭐 코가 찔찔찔찔 나는데. <laughs> 너무 반가운데 너무 경황이 없으니까. <laughs> 그랬어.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안 할 줄 알았지 나는. 파워 내향형 아기야. 우리 서해를 보고 바로 알아봐 주셨어. 서해야, 그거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겠지? 그치? 야, 뺏어야겠다. 그치?
사실 지금 누우니까 좀 딴 데 좀.
그러니까 뒤로 누울 것 같아.
그럼 아 말도 못해.
네, 엄마 주세요. 어, 주는데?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이야.
여기 이거 여기.
여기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거. 괜찮아? 엄마 달라고 줬더니 뺏겨버렸어. 재밌어, 이거? 뺏겨버렸어.
서해야.
멋쟁이네?
안달.
<laughs> 서야, 앞에 깜깜해?
안달이야.
깜깜하지, 앞이? 아, 아. 요즘 아주 목신이 들렸어요, 진짜. 엄청 잘 먹어요, 엄청. 이 들깨랑 들기름 조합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냥 필승이에요, 필승. 엄청 잘 먹습니다. <laughs> 너무 잘 먹은 아기. 너무 잘 먹었어. 우와, 진짜 잘 먹었다. 한번 해볼까, 서야?
아이, 맛있다. 알았어, 알았어.
예쁜이 친구는 누굴까요?
아니, 왜 자기가 읽어달라고 딴짓하냐고.
멍멍! 저요 저. 멍멍! 저요 저. 멍멍.
어?
음, 그래 저거 읽어달래.
오빠 한번 안 읽어줘봐.
쫑긋쫑긋. 아, 불쌍하다. 못하겠어. 쫑긋. 응? 아, 그냥 가잖아.
아니, 아니, 오빠가 읽어주면 재미없는 거요.
이거.
내가 보니까.
뭔 소리야.
좀 재미없어서 가는 거라니까.
아니, 뭔 소리야.
안녕, 친구들. 모두 뛰어놀자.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요, 아이고, 좋아요.
꼬마 친구.
꼬마 뽀로로.
쇼? 짜자자잔, 짜잔.
이제 앉으면 나가는 거 알아가지고 되게 잘 기다리고 되게 좋아해.
알아. 어. 어? 이 신발 이거.
나의 콧물이다. 우리 쌍콧물이 나왔다.
아, 아까 하고 있었구나.
뭐 핀을 뺐고요. 핀을 항상 빼요, 항상. 저기 머리도 다 빼고.
아, 이거 보고 그래.
위에 전등? 아, 귀여워.
서희야.
버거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맛있어요. 어, 망고 치즈 진밥.
어? 서희 어디 갔지?
서희 어디 갔어?
서희 어디 갔지?
서희 어디 갔지?
서희 어디 갔지? 서희 어디 갔지? 서희야.
서희야!
서희야.
너무 울어요, 너무. 너무 소리 질러가지고 환기시키려고 데리고 나갔어요. 병아리! 까라고? 병아리! 삐약삐약 한다고 하던데 남편이? 왜 안 하지? 뿅아리! <laughs> 뿅아리! 뿅아리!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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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아, 밥을 먹을 수가 없다. 왜 갑자기 득음을 했어요, 갑자기? 갑자기 득음했어요? 득음? 병아리? <laughs> 빠 아니야? 삐약이 아니라? 병아리? 병아리? 병아리?
병아리. 뿅.
부, 부악이라는데. 병아리 삐약.
화장실 가서 옷까지 갈아입고 나온.
저기 가서.
저기 숨어볼까?
아, 저기 숨었다가.
제가 이런 기둥 뒤에 숨었다가 까꿍하는 걸 엄청 좋아해서. 엄마 나왔어. 웃기지?
나, 나도 해볼게.
아! 아파. 그렇게 손가락으로, 손톱으로 그렇게 하면 아프지. 아, 따가워. 자, 예쁘다, 예쁘다 이래야지. 쓰다듬어줘야지. 예쁘다, 예쁘다. 그치? 예쁘다, 예쁘다 해야지. 야, 너 진짜 너 봐봐. <laughs> 아니, 옷을 위로 올려서 살을 내놓게 한 다음에, 그런 다음에 긁어버려요. 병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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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아리. 언제 잘 수 있을까? 언제 잘까? 귀여워. 뭘 원해? 아기. 제가 영유아 검진에서는 별로 걱정을 안 해가지고 그때 그냥 대근육 얘기 상담 안 받았거든요. 근데 조금 자극은 주기는 해보라고 자극 주는 걸 좀 권장하는 것 같아가지고. 아니, 의자를 앉으라고 했더니 왜 의자를 접어? 귀 놀아보세요. 이, 이 핀을 맨날 뽑아요. 이거 핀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응? 이거 좀 머리 하고 있으면 안 될까? 애기 계란 알러지인 것 같아요. 그 큐브는 괜찮았는데 계란찜은 지금 세 번 다 올라와요. 이런 데나 바로 이렇게 입 주변에 올라와요. 그리고 얘가 막 이렇게 목도 긁고 하네요. <laughs> 이거 진짜 좋아하네? 서해, 열어볼까? 서해, 스파게티 데워볼까? 이거 전자레인지 문 닫아볼까? 이제? 이제 문 닫아볼까? 우와, 문 닫았다. 열어볼까요? 잘하네? 엄마 도시락 주세요. 열었어. 헉, 주세요. 오, 감사합니다. 도시락 한 번 더 데워주세요. 햄 넣어볼까? 우와, 잘하네. 감사합니다. 이거 어떻게 열어서 해요? 서해, 여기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아, 너무 힘들어. <laughs> 우구? 아주머니, 바쁘세요? 급식을 요리를 하셔야죠. 저기 가서 요리를 하셔야죠. 우구? 자, 줘봐. 겨울옷이 아니기 때문에 여름옷이잖아요? 반팔 반바지? 그래서 호기롭게 백 사이즈를 사봤어요. 이렇게 세트거든요? 너무 귀여워. 엄청 얇은, 엄청 얇은 소재입니다. 되게 시원할 것 같아요, 이렇게 입히면. 요거에다가 안에는 이런 뭔가 에스닉한 느낌? 애기들이 엄청 잘 타더라고요. 가려줄 만한 게 필요하기는 한 것 같아서 요것도 백 사이즈로 주문을 해봤어요. 이거 풀고 입으면 진짜 귀여울 것 같아요. 앞에 단추. 너무 귀엽다. 요거는 예쁜 색깔이 많아서 색상이 세 가지 있는데 엄청 고민하다가 그냥 남편 의견으로 핑크로 시켰어요. 그거 너무 귀엽죠? 뭔가 활동복 같아요. 집에서도 입고 밖에서도 입어야지 하고서 샀던 거예요, 요거는. 실내와 실외를 다 커버를 하려고 고른 옷이고, 요건 속바지. 여름 속바지인데 밑에가 너무 똑 잘리게 안 돼 있어서 살짝씩 보여도 괜찮을 것 같고, 역시 얇은 소재예요. 이 원피스 같은 거 입힐 때 안에 없으니까 속바지 같이 입히려고 주문했어요.